안녕하세요. 현애스토리의 현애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성 위생용품에 대한 리뷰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아이 둘을 낳았잖아요. 그래서 임신 기간과 그리고 모유 수유하는 기간까지 합쳐서 저는 꽤 오랫동안 생리를 하지 않았었거든요. 둘째가 24개월인데 15개월에 모유 수유를 끊고 나서부터 생리를 다시 시작하면서 생리대를 다시 이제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17년에 생리대 발암물질 때문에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내가 사용하고 있던 위생용품이 발암물질을 갖고 있었구나 라고 하면서 기저귀에 대한 관심으로 그때는 갔었어요. 제가 아이를 둘 키우고 있었으니까. 다시 또 제가 생리대를 <laughs> 사용을 해야 될 때가 왔잖아요. 면 생리대에 대한 관심도 생겼었어요. 한나패드가 굉장히 대표적인 면 생리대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면 생리대는 여행을 가거나 갑자기 이제 그날이 시작이 됐다거나 하면 일회용 생리대가 필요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한나올코튼이 탄생하게 되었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이 한나올코튼이에요. 짜잔!
직접 한나올코튼 중형을 개봉해 보았습니다. 순면의 사그락사그락 소리 들리시죠? 직접 잘라서 안을 보았습니다. 커버만 오가닉 순면이 아니었어요. 흡수 시트까지도 오가닉 순면이었습니다. 대부분 생리대는 펄프 흡수체를 사용한다는데 한나올코튼은 펄프 사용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다 순면으로 되어 있어서 옆으로 새진 않을까 걱정일 수도 있는데요. 양옆에 샘 방지선으로 새는 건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당연히 고흡수성 수지인 SAP도 없습니다.
흡수력이나 역류에는 <laughs> 약한 모습이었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여성 위생용품인 한나올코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어요. 아직 사용을 해보지는 못했어요. 제가 그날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사용한 리뷰는 제 인스타그램에 소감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보고서 바라는 점이 있다면 대형 생리대의 크기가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